이틀 전에 다이소 갔다 왔었잖아요. 저 이거 <laughs> 아직도 내팽겨쳐져 있어, 이 상태로. 뭐 샀었냐면요, 이거 샀어요. 색연필 오십 색. 그리고 어, 이것은 컬러링 북. 요거 이렇게 하려고 집에서 할 거 없으니까. 그리고 벨크로를 샀는데 왜 벨크로를 샀냐면요, 이거 요즘에 마스크 막 쓰고 다니잖아요. 근데 이제 마스크가 커. 그래서 이렇게 묶어서, 묶어서 이러고 다니는데 묶지 않으면 이게 이렇게 꽉 안 조여져요, 여기가. 그래서 이렇게 묶고 다녔는데 이 묶인 요, 여기 매듭진 부분이 이렇게 귀를 약간 구부려서 준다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더 팽팽히 안 되는 것 같아. 그래서 벨크로로 이렇게 뒤에를 찝어볼까 하고 샀는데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. 이렇게 생긴 이 벨크로. 얘가 양면 이렇게 여기는 이제 까끌까끌하네, 얘는 부들부들해서 이 까끌까끌한 애가 여기 이렇게 부드러운 게 붙죠. 예. 얘는 어느 정도 되면 되지? 여기로 얘는 한 요 정도 되면 될 것 같아요. 요 정도? 요 정도? 붙여서 잘라서 이제 이렇게 이거를 이제 바느질 해야 하겠어요. 바느질. 블로그? 블로그에도 요즘에 이제 할 거 없으니까 블로그도 하고 있어요. 네이버 블로그 말고 티스토리를 하나 만들었는데 거기에 이제 약간 정보성 글 같은 거 올리거든요. 리뷰하는 거. 네이버는 어, 일기 쓸 때랑 책 리뷰 쓸 때 쓸 거고, 티스토리는 그냥 생활 정보? 이런 거, 이런 거 한다고 시작했는데, 음, 촬영을 해야 되니까 그 사진을 예쁘게 잘 눈에 잘 띄게 찍어야 되니까 이렇게 시트지 이렇게 깔아놓고 사진을 찍는데 시트지 위에서 바느질을 할 거예요. 자, 검정색이니까 검정색 안 보여. 실 어딨어? 음, 여기 있다.
여기 반, 반대, 얘는 거칠거칠하게, 얘는 부들부들한 거를 이렇게 바느질로 연결할 거예요. 와, 뻑뻑해. 와씨, 빠른 포기를 하고 싶어지는데? 바느질이 안 될 것 같은데? 아이씨, 아이 진짜. 아우, 막 실 걸리고 난리 났어. 사진 하나 찍어줘야 돼. 아이씨, 자꾸 벨크로가 실을 잡아버린. 예쁘게 연결 못해요. 그냥 붙여만 놓, 놓는 수준으로 바느질 할 거야. 바느질 못해. 잘 찍고 있, 있니? <laughs> 그냥 밖에 나다닐 때는 좀 마스크가 커도 코가 살짝 떠도 별 걱정이 없는데 막 지하철 같은 거 탈 때는 진짜 이 마스크 자국이 날 때까지 꽉 하게 된다고 해야 될까요? 어디 갔어? 왜 하나, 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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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만 나왔지? 저는 꼼꼼하지 못해가지고 이런 거 참 어렸을 때는 그냥 혼자서 이것저것 잘 만들었던 것 같은데 어렸을 땐 금손이었었던 것 같은데 씨, 나이 드니까 완전 개똥손 돼가지고 그러니까 승질이 더러워져가지고 못해, 어렸을 때처럼. 아우 진짜. 아, 그만 좀 붙어 씨. 바늘 귀에서 잘 안 빠져. 아, 그만 붙으라고. 진짜 요란스럽게 하죠. 아. 자, 어차피 검은색에 검은 실을 해서 바느질을 잘했는지 못했는지는 알 수 없어. 자, 자, 이, 자, 됐어요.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하냐. 보시면 잘 찍어야, 찍혀야 될 텐데.
제가 진짜 성격이 조심성이 없어요. 이 카메라를 참 많이도 떨어뜨렸습니다. 그래서 이 카메라 외부에 상처가 많아요. 이 상처가 많은 아이야, 이 아이가. <laughs> 지금 편집을 하려고 파일을 옮겼습니다. 파일을 옮겼는데 파일이 <laughs> 안에 이제 손떨림 방지를 하는 그런 센서라고 해야 되나? 그게 고장이 났나 봐. 아주 이래요, 지금.
엄마는 뒤에를 묶었는데 나 아까 한 그릇 다 먹더라.
이렇게 화면이. 아, 그래서 손떨림 방지 그걸 끄자, 센서를 껐다가 켰어요. 그랬더니 지금은 또 이제 흔들리지 않고 이 핸드폰으로 프리뷰를 보고 있는데, 아이고, 언제 또 이 액션캠 언제 망가질지 몰라? 한 대 더 사놔야 되나. 아, 그래서 이 날린 촬영을 일단 그 내용이 뭐였는지 재촬영 같은 걸 해볼까요? 마스크가 너무 커서 이게, 아, 나 거꾸로 꼈네. 마스크가 커서 여기가 이렇게 붕붕 뜨니까 이게 고리를 이용해서 착 달라붙게 하고 싶어서 다이로 고리를, 고리를 만들었죠. 이렇게 벨크로를 만들었어요. 이 사용법이 어떻게 되냐 하고 제가 시연하는 영상을 찍었는데 그게 이제 날린 거예요. 일단 이렇게 뒤로 이렇게 하면 뒤에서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붙여서 벨크로, 뭐야, 마스크를 착 밀착시키려고 이걸 만든 거거든요. 이제 뒤에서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. 자, 제 뒤통수 <laughs> 마스크를 이렇게 썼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걸 밀착을 시키고 싶을 때 이 벨크로를 이렇게 마스크 끈을 잡아당긴 다음에 이 안에 벨크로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마스크를 밀착을 시켰다. 그래서 이 벨크로를 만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저는 지금 벨크로에 바느질을 했잖아요. 근데 벨크로에 바느질을 하지 않고 그냥 길게 잘라서 사용할 수도 있다라는 걸 또 찍었어요. 자, 얘는 벨크로를 요만큼 요만큼 잘라서 얘는 앞으로 놓고 얘는 뒤로 놓고 이렇게 바느질을 했고요. 얘는 그런 거 없이 쭉쭉 길게 자른 거예요. 얘는 길게. 얘는 대신에 이렇게 접으면 붙지가 않죠. 같은 면이라. 그래서 대신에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하면 붙어요. 그래서 마스크 고리로서 쓸 때는 이 벨크로를 그래서 동그랗게 말아주면 됩니다. 이렇게. 근데 제가 굳이 동그랗게 이렇게 써도 되는데 바느질을 한 이유는 그냥 이렇게 동그랗게 보이는 게 싫어서 바느질을 한번 해봤다. 그것까지 이제 찍은 거예요, 영상을. 이렇게 동그랗게 보이는 게 싫어서 납작하게 붙여지는 게 좋아서 만들었는데 막상 또 만들어 보니까 이렇게 동그랗게 한 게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그냥 둘이 뭐 편한 데 번갈아 가면서 쓰고 있다. 그건데 이거의 단점은 이제 이렇게 벨크로가 마스크 끈에 이렇게 잘 달라붙어서 이거를 이렇게 뗄 때 충격을 줘서 이렇게 해져요, 조금씩. 그리고 이 벨크로가 이렇게 머리에 걸려서 이렇게 악 잡아당겨서 아플 때도 있다. 그게 단점이다. 뭐 그걸 찍었는데 지금 센서 때문에 막 화면이 드드드드 했어요.